메이크업실은 삼 층에
아, 왕뿌르지 났어.
이거 좋아하세요?
네.
<laughs> 머리를 잘랐는데도 기네.
요건 요건 중간에 그렇게 털
그거 같다. 그 중국 사극 같은 거 보면 완전 머리가 이러니까.
어. 하나, 둘, 셋.
이상해 근데? 또 너무 얼굴 커 보이나?
좀 그렇긴 해.
입술이 킹 많아요.
음.
아! 다시 해봐.
음.
<laughs>
여기 찍으세요. 여기 여기 다 됐다 지금 완전. 여기 쪽에 예쁜 쪽. 아, 예쁜 쪽 찍지 마.
너무 그림자처럼 아닙니까?
오케이. 그렇지. 오른쪽으로 돌아가요. 오케이, 쳐다봐요. 그렇지. 계속 고개 숙여주고. 아니요, 너무 서로 너무 서로 툭 기대주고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가봐, 신부님. 오른쪽으로 좀 조금만 더 가지고. Yes. 이제 오른손으로 드레스 한번 잡아볼까요? 앞으로 이렇게 잡아. 카메라 볼까요? 째려봐도 됩니까? 그렇지. 고개 좀 숙이세요. 그렇지. 입술 힘 빼고 그냥 멍하니. 오케이. 좀 웃어도 돼요.
웃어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어, 좋다. 이거는 좀 웃어도 돼요. 그렇지. 뒤로 쭉 내려놔. 그렇지. 이렇게 턱 대어봐. 그냥 신부님. 그렇지. 오케이. 내려. 그렇지. 왼손으로 이렇게 탁 들어봐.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조금 더. 그렇지. 고개 숙여주세요. 그렇지. 웃으면서. 그렇지. 좋아요. 한 번 더 웃어주고. 오케이. 음, 그렇죠. 오케이. 그대로요. 눈만 카메라 뿅. 그렇죠? 그렇지. 여기 보시죠. 그렇지. 잘하셨습니다. Good. 잠시만 계세요. 해드릴게요. 신랑 신부 손 잡아서 이렇게 좀 세워주세요. 손 잡아주세요. 자연스럽게.
아, 감사합니다. 그대로. 좋아요. 그렇지. 얼굴 들어 저기 바라볼게요. 그렇지. 그 느낌으로 그냥. 그렇지. 좋아요. 아주 아주 이쁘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오케이.
두 번째 씬 촬영 완료인가? 아직 아니지.
이제 옥상 찍고 이 옷으로 이제 실내 한 번 더 찍고.
완전 마음에 들어요. 우리 유튜브에서 보여드릴 수 없는 그런 얼굴이 맞지?
음.
아니 고장나가지고 로봇인 줄 알았어요. 신랑 신부님 웃어보세요. 이빨 보이게 웃으세요. 예쁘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워주고.
<laughs>
그냥 그냥 청초에 들어갈게. 그냥 이렇게 알았어.
예.
드세요. 어, 붙었다 이거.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 염색을 먼저 줘야 돼.
뭔데 이거? 응. 좀 웃어보세요. 좀 자연스럽게. 아, 자꾸 장난치니까 마주볼 때 웃겨 죽을 것 같다. 응.
죽었구나. 세 번째 머리 어떤데? 어, 오, 어.
머리 예쁘지? 포인트야?
포인트.
아니, 그건 아니지.
그냥 이렇게 한쪽만 누르면 양, 양쪽 맞죠, 신부님?
네.
머리 이렇게 남죠?
네.
큰일 날 뻔했네.
플래너님.
이제 남은 게 뭐지? 밖에 나가나?
야,
아니,
아, 나, 아, 야간.
야간, 야간.
그래도 나름 준비하셨네요. 나 준비 하나도 안 할 줄 알았다, 사실.
우리, 우리 준비했지.
그래도 나름 준비했다.
어제 샀어요, 어제.
<laughs> 그래도.
어제 샀다. 폭죽은 계속 고민하다가.
근데 준비 아예 안 해오신 분들도 많아. 난 사실 그럴 줄 알았거든.
음. 아, 진짜? 근데 우린, 맞아, 맞아, 맞아.
바쁘니까 일단. 그리고 또 밤까지 잡혀있잖아, 일이.
음.
그러니까. 근데 텐션이 괜찮아 보이냐? 지금 이제 거의 막, 막 타임인데도.
응, 응, 응. 응.
또 사진 고르는 게 일이다.
어, 맞아.
아, 맞아.
또 그게 또 골라야지. 그거 빨리 골라야 돼.
응.
뭐 어차피 네가 마음에 드는 거 할 거잖아.
맞아, 맞아, 그거.
<laughs> 난 잘게.
그치? 그건 아니지.
둘, 셋. 칠 대 삼으로 네? 네? 해야 돼. 잘 나온다니까. 봐요, 잘 나온다니까. 그래 해봐. 진영 딱 이래 딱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렇지. 진영 두 번 하고 있으면 내가 찍을게. 시작. 계속해요. 그렇지, 그렇지. 시, 시, 시. 잠깐만, 내가 좀 맞춰서 해요. 시, 시, K. 카메라도 봐주고. 시, 시, 시. 좋아, 좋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잠시만요.
네.
안 될 것 같아.
자. 그렇지, 그렇지. 에이. 걸려서 어떡하니? 그렇지. 그렇지. 어, 손으로 한번 해보자, 그럼. 뜯어주면서.
아, 걸렸다.
됐어. 자, 둘, 셋. 오케이.
어, 예쁘다.
한 번 더 할게요. 네. 신랑도 이렇게 들고 밟고 그대로 계세요.
범인이 혼자 연습했다. 혼자 몰래 연습했더니 <laughs> 거의 그 정도.
예, 예. 됐어요. 또 올라가 볼까요? 어, 다 고른 다음에는 신랑 신부님 수정하고 싶은 수정사항을 반드시 적어놓고 가야 돼.
음, 네.
요 사항대로 작업자가 작업을 할 겁니다.
네.
우리가 작업은 과하게 하진 않아.
네.
앨범에 들어간 사진 중에 표준이 이쁜 게 있고 좀 더 해야 이쁜 사진들이 있어. 사진마다 특성이 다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일 차 수정 나온 거 보고, 아, 야는 표준에도 괜찮은데 야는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 차 수정은 다시 의뢰가 가능합니다. 이 차 수정은 보통 한 일주일 만에 다 나오고, 일 차 수정은 한 달 반 정도 정도 소요될 겁니다. 사진이 많이 찍혀서 고르기가 쉽진 않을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매니저님 한번 다 훑어보면서 A코도 골라놓고, 어, 요런 앨범 구성을 요렇게 좋겠다 한번 조언도 들어보고 아마 진행하시면 크게 무리 없을 겁니다.
네. 네.
오늘 원본 가격을 결제하셔야 되거든요.
네.
삼십만 원.
네.
막창 먹으러 왔어요. 엄마랑 같이 왔어요. 안 끼던 렌즈를 껴가지고 사진 이쁘게 나오려고 렌즈 한번 사봤지. 그럼 눈이 너무 불편해 이거 끼니까. <laughs> 아, 눈알 빠질 뻔했다 방금. 아, 눈알 찔렀다.
대표님, 대표님 거리다.
몇 인분 먹으실 건가요?
음, 이거지?
뭐
어, 둘이 먹어라. 내가 운전할게.
아이고, 수고했다고.
아주 좋은 풍경이군요. 아,
천천히 구워야 돼.
그래? 음.